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시바이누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시바이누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고가 육십칠 점 구사 케이, 최저가 육십육 점 오칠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칠 점 삼팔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바이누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는 일본계 개발자임을 주장하는 로시에 의해서 백 퍼센트 커뮤니티 주도로 구동되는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를 지향하며 탄생했습니다. 시바이누는 최초의 천조 개가 발행된 후 더 이상 발행되지 않는 디지털 자산으로 일련의 분배 과정을 통해 현재 탈중앙화된 토큰 분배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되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확장성을 확보하였으며 smart contract를 구동할 수 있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팀이나 기타 기여자가 존재하지 않으며 그들에게 분배되는 물량이 존재하지 않고 일련의 토큰 분배 과정을 통해 탈중앙화된 토큰 분배가 이루어진다는 점은 이더스캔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토큰 분배에 있어서 탈중앙화를 이루어냈으며 거대한 커뮤니티를 통해 빠른 생태계 확장을 이어왔습니다. 시바이누의 탄생 이념이 백 퍼센트 커뮤니티 주도로 구동되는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였던 점을 생각하면 출시 당시의 이념은 현재까지 충실히 지켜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의해 시바이누 토큰의 사용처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며 이러한 사용처 확보는 시바이누 토큰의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시바이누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소폭 하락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십삼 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보이는 곳은 업비트고요. 그 다음이 바이낸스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바이낸스는 이천이십일 년도 상장이 됐고 상장빔도 한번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 확인했고요. 그러고 나서 급등 나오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이다가 올 초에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 후에는 조정 구간을 거쳤고요. 지금 조정 후에 반등 타점 나오면서 반등 시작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 구간에서 지지 후 반등 나왔을 때는 계속적인 상승기를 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 좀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 게, 추세 자체는 단기 삼각 수렴 만들어주면서 우하향으로 꺾였고요. 그러다가 저점을 찍고 지금 반등 시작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보셔야 되는 건 이 하얀색 라인인데, 이 하얀색 라인만 잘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추가 반등 나오면서 다시 한번 급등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만큼 지금은 우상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서는 이 구간 정확히 지지해준다라고 한다면 반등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구름대 상단 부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조정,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지지 후 반등 나올 수가 있는 그런 타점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 자리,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우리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찬스가 왔다라고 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 모은다라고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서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 전고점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대신에 이 구름대 이탈되는 경우 추가 하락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 그리고 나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찬스 나오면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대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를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시바이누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